유하. 지금 아침 6시 조금 넘었고요. 조식을 먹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다낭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. 조금 쌀쌀해서 저는 후드를 입었는데도 좀 나쁘지 않을 정도. 조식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팀장님 안녕하세요.
아니요.
<laughs> 지금 몇 시죠?
6시 40분이요.
그러면 빨리 조식을 먹어봅시다. Inside? Our room. <laughs> Thank you. Hi. 식사 맛있게 하세요.
맞아.
<laughs> 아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킨 누들 어때요?
맛있어요.
이거 만두다. 그거 아시죠? 콩광?
그건데요?
어때요?
그냥 빵?
유하.
아니, 저희 다 먹었죠 이미.
다 먹었죠. 아침에 이제 보쌈이랑 연어. <laughs> 조식으로 이행시 한번 갈게요. 조, 식,
아니, 저도 안 먹는 것 같은 거는. 어? 아니, 오행시 하나 부탁드릴게요. 다.
다낭.
아, 이거 재미없잖아요. view가 좋으니까.
이게 어떤 view죠?
바다 view.
야, 야자수 나무 tree view.
바다 좀 있잖아. 안 보여, 저기?
오늘 다낭 인센티브 trip 2일차가 되었고요.
잠깐만요. 우리 따로 가면 안 돼?
오늘 저희 바바리안 모터스 식구들하고 다같이 오행산에 오게 되었습니다. 그럼 저와 함께 보러 가시죠.
어행산.
자, 우리 짝이랑 빨리 올라갔다. 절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근데 생각해보니까 전 오늘 다른 일정을 선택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크리스천이거든요.
<laughs>
여기서 2시 15분에 뵐 겁니다. 2시 15분.
남산?
네, 남산
<laughs> 남자. 대박이다. Quality 더 좋은 거야.
신발 있는데요.
아, wow. 오케이, 오케이. How much?
It's 1 kilo.
Wow. 오. 오.
몇 킬로야?
이거 다금바리, Crayfish.
탁 찍어서 그냥.
오, 움직여, 움직여. 아, 깜짝이야.